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정말 좋은 차 한번 또 골라봤습니다. 자, 이번에 주인공은 바로 현대 싼타페 더프라임 모델. 아, 이 차량 정말 많이 인기가 좋아요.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 딱 다섯 대. 자, 최근에 가져온 차 중에서 가성비 좋고 쓸만한 차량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싼타페 더프라임 모델 요즘 너무나도 인기가 좋고 가격이 많이 빠졌잖아요. 신차값 대비. 현재 지금 보시면 매장에 오시면 대략 백구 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딜러 전산방입니다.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어요. 일반 분들은 못 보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 지금 미리 어떤 차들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중고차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일 년 보증 저희가 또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은 여기로 전화 주셔도 됩니다. 자, 차량 보실 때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면 차량 번호 뒷자리 오팔오이 이런 식으로 불러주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섯 대. 자, 첫 번째 모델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그리고 천이백삼십만 원, 십육 년식이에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자, 어제 가져왔어요. 어제. 어제 가져온 모델이고, 자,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모델입니다. 일단은 소유자 변경이 없기 때문에 그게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모델 익스클루시브 등급. 자, 사고 교환을 보시면 없죠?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사고에 매연이 삼 퍼센트. 와, 매연이 삼 퍼센트면 정말 아주 뛰어나죠. 매연 관리 상위권, 렌트 없고. 자, 세부 상태 보시면 미세니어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차 사야겠죠? 저라면 살 것 같아요. 색상은 이제 쥐색입니다. 자, 트레드도 한 칠십 퍼센트 남아 있어요. 자, 메모리 시트가 추가되어 있고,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열선 시트, stop and go, 경사로 방지, 미끄럼 방지, 이렇게 옵션이 많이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다 있고요. 통풍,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전동 시트 어떤가요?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죠? 이 차 꼭 구매하시고 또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 두 번째 차량. 자, 이번 모델은 이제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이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이에요. 천이백구십구만 원, 십칠 년식이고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예요. 연식 자체가 이 차도 좋은 편이고, 자, 팔월 이십삼일 날 매입을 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사고는 없지만 휀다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별건 아니에요. 사고 이력은 없음. 자, 세부 상태를 보시면 미세니어가 없죠. 자, 이런 차 사시면 돼요. 이런 차 너무 괜찮죠. 자, 성능점검 기록부 합격이고, 그리고 이 차는 위쪽 루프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개방감 있고 개성 있게 타실 수가 있고 좀 편리하죠. 멋있고. 조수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가 들어가고 양방향 통풍 열선이 다 들어갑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차선 이탈이 들어가요. 그리고 핸들 열선 stop and go, 경사로 미끄럼 방지가 들어갑니다. 뒷좌석 열선, 내비 후방 카메라 이런 식으로 옵션이 없는 편이 아니고 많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일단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는 거, 그리고 하얀색이라는 거, 그리고 차선 이탈이 있다는 거, 거기까지 옵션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 차도 꼭 사세요. 자, 이어서 다음 차입니다. 천육백오십만 원. 이번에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아주 예쁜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상당히 이쁜 차죠. 싼타페 더 프라임, 프라이, 어, 프리미엄 등급이고 천육백오십만 원, 주행거리가 짧아요. 육만 천 킬로미터, 십팔 년식이죠. 그리고 어, 구월 달에 이제 매입을 한 모델입니다. 구월 달에, 구월 십구일 날. 자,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사고 교환이 일단은 전혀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무사고. 그리고 펜다의 단순 수리 하나, 이거밖에 없고 매연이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매연 관리 잘 하셨고 렌트 없고 이런 차 사시면 돼요. 세부 상태 깔끔하고 좋잖아요. 이런 거 합격. 자, 옵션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가 추가된 모델이에요. 어, 이거 있는 차가 거의 없는데 이 차는 추가를 했죠. 그리고 뭐 핸들 열선, stop and go. Stop and go는 이제 연료를 좀 절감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쓸만하실 것 같고, 자, 미끄럼 방지와 경사로 방지는 안전장치로 되어 있고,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있고, 내비, 내비게이션도 이제 추가 옵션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tread는 뭐 적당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트도 또 깨끗한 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있고요. 쓸만합니다. 외관 너무 이쁘죠? 검정색이고. 일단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라 주행거리 때문에 이 차는 추천을 드립니다. 주행거리가 너무 좋잖아요. 자, 그리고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또 하얀색이고 Exclusive 등급이에요. 등급 자체가 높은 편이죠. 구월 십구일 날 매입을 했습니다. 십칠 년식이고 자, 십오만 킬로미터예요. 하얀색입니다. 하얀. 예쁜 느낌, 예쁜 차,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성능점검 기록부 사고 교환이 보시면 아쉽지만 두 군데 도어에 단순 수리가 있어요. 하지만 사고는 없음. 자, 매연은 삼 점 육 퍼센트. 오, 굉장히 좋아요. 렌트 없고, 그리고 세부 상태 하부는 깨끗한 편이고, 이런 차 사면, 사면 되죠. 이런 차 사야죠.
그리고 tread는 적당한 것 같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고 내비 들어가고 열선 stop and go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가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키 두 개 들어가고 양방향 통풍 열선 다 들어가고 여기까지입니다. 나쁘진 않잖아요. 하얀색이라서 더 마음에 들고, 자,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이 정도면 또 좋은 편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 차량 이제 마지막 차량이고, 자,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 그리고 천사백오십만 원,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 자, 구월 이십일 매입한 모델이에요. 예쁘죠? 자, 성능 점검 기록부 사고가 일단 없습니다. 하지만 본네트 뚜껑 찌그러졌고 트렁크 뚜껑 찌그러졌어요. 두 군데. 어, 핀 겁니다. 전부 다 교환을 했어요. 단순 수리로만 들어가요. 좀 아쉽죠? 아쉽지만 매연 육 퍼센트 렌트는 없음. 사고는 안 들어갑니다. 서로 간에 이런 부분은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사고는 들어가진 않아요. 자, 세부 상태 미세누유 없고 괜찮죠? 좋습니다. 이런 차 사시면 돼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고, 그리고 파워 트렁크, 열선 시트 이런 거 들어가고, 자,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고, 영, 통풍 들어가고, 전자 파킹 들어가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나쁘진 않죠. 자, 도어 트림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오디오 앰프, 오디오 앰프 스피커 튜닝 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있고, 파선이 있고, 어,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 선루프 있고, 까지예요. 자, 이 차도 같이 추천을 드립니다. 천사백오십만 원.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싼타페 더 프라임은 계속해서 릴레이로 소개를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